Hola, ¿qué tal? 네, 이번 시간은 14과 병원편의 회화편이 되겠습니다. 네, 병원에서 나눌 수 있는 대화들을 함께 살펴보고 또 응용 연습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이번 시간에는 tú의 긍정명령법을 활용을 하게 되겠죠. 네, 간단하게 기억을 하자면 tú의 긍정명령은 결국에 뭘 쓴다? 3인칭 단수 동사를 쓴다 라는 걸 기억하시면 문제가 없으신데 불규칙도 있었습니다. 불규칙은 따로 암기를 해와야 됐기 때문에 지금쯤이면 암기가 되셨을 거라고 믿고 싶은데요. 네, 혹시 암기가 안 되신 분들도 이번에 연습을 통해서 다시 한번 쭉 머릿속에 확실하게 암기를 해주시고요. 더불어서 재귀동사의 명령법은 재귀대명사 me, te, se, nos, os, se만 붙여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어려울 게 전혀 없었습니다. 자, 그러면 1번 확인해 볼게요. ¿Qué te duele? 네, 여기서 te 그리고 me duele la cabeza. 네, me 그리고 la cabeza 라는 부분에 차례대로 세 가지 표현들을 넣어 보실 건데요. 이 doler 동사는 병원에서 사용할 수 있는 표현 중에 하나이죠. 고통을 주다 라는 동사로서 gustar 류 동사였습니다. 즉 3인칭 duele, duelen만 사용이 되고요. 간목을 반드시 동반을 했었기 때문에 보기 중에 첫 번째는 간목들이 위치를 해주고 있죠. 일단 문장에서는 너 어디가 아프니? 난 머리가 아파 라고 되어 있는데요. 한번 1번을 넣어본다면 ¿Qué le duele? 당신은 어디가 아프세요? 라고 존칭으로 묻고 있고요. Me duele el estómago. 나는 위가 아프다. 네, 배가 아프다라는 표현으로 세 번째에는 신체 부위들이 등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2번을 넣어보겠습니다. 너 어디가 아프니? 어떻게 될까요? 그쵸? 예시처럼 ¿Qué te duele? 나는 목이 아파. Garganta, 목구멍, 목이라는 뜻입니다. 자, 완성해 보실까요? 그쵸? Me duele la garganta. 잘하셨고요. 세 번째, os 쓰면 해석에서 어떻게 될까요? 그쵸? ¿Qué os duele라고 하면 너네 어디가 아프니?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변은 우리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위가 아파. 네, 어떻게 되죠? 그쵸? Nos duele el estómago. 네, 그래서 estómago가 단수로 쓰였기 때문에 doler 동사도 그냥 단수형으로 사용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4번 ¿Qué te duele? 너 어디 아프니? 라고 했더니 이번에는 brazo, 팔이 아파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완성해 보실까요?
그렇죠. Me duele el brazo. 잘하셨고요. 5번 le. 3인칭으로 쓰고 있는데 뒤에 보니까 a mi hijo. 네, 그가 어디 아프니가 되겠어요. Que le duele. 그랬더니 내 아들이 a mi hijo le duele todo el cuerpo. 모든 몸이 다 아프다라고 표현을 해주고 있죠. 영어의 body에 해당하는 명사 스페인어로는 cuerpo. 그다음에 모든이라는 표현이 tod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le라고 하면 누군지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중복형으로 a mi hijo라는 말을 붙여주고 있네요. 자, 6번은 que te duele, 너 어디 아파? 라고 했더니 a mí no me duele nada. 나는 아무데나 안 아파. Nada, nothing이라는 뜻이었죠. 네, me의 중복형으로 a mí. 네, 이렇게 원래는 a yo 이지만 yo가 전치사와 함께 할 때 mi로 바뀌기 때문에 mi의 악센트 표시까지 잊지 말아주시고요. 7번에서는 que le duele. 이번에는 a 롤라예요. 그녀가 어디 아프니? 이렇게 되겠네요. 그녀가 la pierna. 네, le duele la pierna, 다리가 아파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다리 양쪽이 아프다면 le duelen, 네, doler 동사도 3인칭 복수로 쓰고 las piernas, 네, 대상도 복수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2번에서는 얘야 여기에 와라, niño ven aquí 라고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요. Ven, 이거 어떤 동사의 불규칙 명령이었나요? 네, venir 동사, 오다라는 동사의 불규칙 명령이었습니다. 자, 1번부터 7번까지 불규칙 명령들 등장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1번은 sal. 어떤 동사였죠? 원형이 salir, 맞아요. 나가다라는 뜻이었죠. 그래서 sal de aquí 하면은 여기서 나가 라는 명령이 되겠고요. 2번 pon, poner 동사였습니다. 그래서 abrigo, 외투를 넣어라, en el armario, 장롱에 라는 뜻으로 명령을 하고 있고요. 3번 haz는, 네, hacer 동사의 불규칙이었죠. 해 라고 하고 있는데요. Los deberes가 과제이기 때문에 과제를 해라 라는 명령이 되겠습니다. 4번은 이거는 딱 한눈에 보기에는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근데 di를 보시면 돼요. Di. 어떤 동사의 불규칙이었나요? 네, decir 동사였죠. 말하다 라는 뜻이었습니다. Di, 말해. 근데 me, 나한테, lo, 그것을. 그래서 dímelo 하면 나한테 그걸 말해 라는 명령법입니다. 네, 이렇게 목적어들이 이렇게 목적격들이 붙어서 사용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4번 지나서 5번은요. Ten. 어떤 동사가 원형인가요?
네, tener 동사죠. Paciencia는 이제 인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인내를 가져라, 네, 참아라 라는 명령인데요. 자, 이거 완성해 볼까요? 얘야, 좀 참으렴. 그쵸? Niño, ten paciencia. 잘하셨고요. 6번 sé. Ser 동사였죠. Bueno. 네, 착하게 있어라 라는 표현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 7번 마찬가지로 hacer 동사 해라, la maleta. Maleta는 여행 가방인데요. Hacer la maleta가 여행 가방을 꾸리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행 가방을 꾸려라, 짐을 꾸려라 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불규칙 명령에 해당하는 tú의 형태를 살펴보셨는데요. 네, 이렇게 보면 우리가 좀 감이 와요. 하지만 막상 사용하려고 할 때 hacer가 haz로 변하고 decir가 di로 변하고 이게 입력이 안 되어 있으면 말할 때는 이제 바로바로 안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네, 우리가 반드시 따로따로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3번에서는요, 네, 확인을 해보니까 parece 구문이 등장을 하고 있죠. 뭐뭐인 것 같다라는 문장이었는데요. Tiene enteritis. 네, 당신들이 장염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라는 문장이었는데 이 굵은 부분에 1, 2, 3, 4, 5번부터 10번까지 있죠. 10번의 내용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같은 경우에는요. Parece que estás enfermo 라고 하면은 enfermo가 아픈 이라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너가 아픈 것 같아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2번. 자, 이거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께서 해석해 보실까요? 네, ir a 동사 원형 구문이고요. Llover 동사가 그죠? 비가 오다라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비 올 것 같아요 라는 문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은 Él está enamorado de ti. Estar enamorado de 땡땡 하면 땡땡에게 사랑에 빠지다 라는 숙어적인 표현입니다. 네, 전치사 de 다음에 원래 tú가 와야 되는데 tú는 전치사와 함께 할 때 ti로 변하기 때문에 이렇게 위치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그가 너한테 사랑에 빠진 것 같아 라는 문장이 되네요. 한번 여러분들께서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잘하셨습니다. 4번은 A Ella sigue pensando en mí. 자, seguir 그리고 진행형 ando, yendo 그리고 전치사 en 나오게 되면 계속해서 무엇인가를 하다 라는 의미로 사용을 하는데요. 일단 여기서는 seguir 다음에 현재 분사 ando, yendo 까지가 계속해서 뭐뭐 하다 라는 뜻이고요. Pensar 동사가 전치사 en을 동반하는 동사이기 때문에 누구누구를 생각하다 라는 숙어로 묶어서 보셔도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yo가 나이지만 전치사와 함께 쓸 때 yo는 me로 바뀌죠. 악센트 동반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요. 그녀가 나를 계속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완성해 보실까요? 네, 잘하셨고요. 5번은 está durmiendo, dormir 동사를 가지고 현재 진행형으로 estar ando, yendo, be ing의 형태로 만들어주고 있죠. 그가 자고 있는 중인 것 같아 라는 문장입니다. 해보실까요? 네, durmiendo, dormir 동사가 불규칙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6번은 La habitación está desordenada. 네, desordenado 정리가 안 된 이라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방이 정돈이 안 된 것 같아요 라는 문장이 되겠죠. 7번은 그들이 lo están pasando bien. Lo 어떠한 앞에 상황이나 문장들을 다 받아주고 있는데요. Pasar 동사가 지내다, 보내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것을 잘 보내고 있는 중인 것 같다 라는 문장으로서 해석은 완성이 될 거고요. 마찬가지로 están pasando, 네, be ing 형태로서 현재 진행형으로 사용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문장 7번 그들이 그것을 잘 보내고 있는 것 같아 완성해 보실까요? 네, 잘하셨고요. 8번 Ella va a divertirse bailando. 자, 일단 여기선 우리가 많이 봐야 되는 게 ir a 동사 원형 구문이에요. 뭐뭐 할 것이다. 근데 divertir 동사가 또 재귀의 형태로 사용이 돼서 즐기다. 그래서 va a divertirse까지 보면은 즐길 것이다.
Bailando. 자, 현재 분사가 단독으로, 즉 estar 동사 없이 쓰이면은 뭐뭐 하면서 라는 동시 동작을 나타내기 때문에 춤을 추면서 그녀는 즐길 것이다 라는 문장이 될 거고요. 그러면 parece que로 이어보면 그녀는 춤을 추면서 즐길 거라고 보인다, 생각한다 라는 문장으로 완성이 되겠네요. 자, 해보실까요? 네, 잘하셨고요. 9번 está lloviendo. 네, llover 동사를 현재 진행형으로 만들고 있죠. A cántaros는 아주 많이 내리는 걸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비가 막 쏟아질 것 같다 라는 문장으로 완성이 되겠네요. 10번은 parece que es algo grave. 네, 그 뭔가 심각한 것 같다 라는 문장인데요. Grave, 심각한, 중대한이라는 형용사. Algo는 뭐였죠, 우리? 네, 우리 배웠었는데 something, 무언가 라는 뜻이었죠. 네, 이런 식으로 parece 구문, parece que 구문은 이렇게 parece 3인칭 단수형을 많이 쓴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나머지는 시제에 맞게 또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내용에 맞게 네, 뒤에 넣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었는데 굉장히 많은 표현들이 등장을 하고 있었어요. 네, 뭐 진행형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동시 동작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ir a 동사 원형 표현도 나왔고요. 그리고 seguir 현재 분사 형태도 나왔고요. 또 estar enamorado de 라는 숙어도 나왔고요. 네, 굉장히 많은 것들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구문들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4번에서는 재귀의 명령을 연습하고 있는데요. 재귀뿐만 아니라 보기를 보니까 일반 동사의 명령들도 등장을 하고 있네요. Acuéstate는 acostarse, 네, 일어나다 아니죠. 눕다라는 동사를 이제 명령으로 바꾼 거였는데요. 1번 같은 경우에는 levántate. 자, 어떤 동사가 원형이었을까요? 그쵸? Levantarse, 일어나다 라는 동사였겠죠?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너에게 명령하고 있기 때문에 1번부터 10번까지는 너에게 명령하는 모습으로 다 바뀌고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2번 cierra la ventana. 무슨 뜻일까요? 네, cierra, cerrar 동사가 원형이죠. 닫다 라는 뜻입니다. Ventana는 창문이기 때문에 창문을 닫아라 라고 명령을 하고 있네요. 자, 3번은 abre los ojos, 눈을 떠라, abrir 동사 열다라는 뜻인데요. 오픈의 의미로서 사용이 되어지고 있고요. Abrir, 네, abrir 동사의 6인칭 변화일 때 abro, abres, abre. 그래서 그냥 3인칭 단수형으로 tú, 너한테 열어, 눈 떠 이렇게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4번은 mírate en el espejo. 네, 우리 문법편에서 봤었죠? Mirarse en el espejo. 거울을 보다 라는 뜻이었고요. 네, 5번의 despiértate. 자, 이건 어떤 동사일까요? 네, 바로 despertarse 동사인데요. 깨우다, 깨다 라는 뜻입니다. 재기로 쓰였기 때문에. 그래서 에가 이에로 변하는 불규칙 모습을 하고 있고요. Despierta 까지만 쓰면은 깨워라 이건데 despiértate, 너 스스로를 깨워라 이거니까 일어나라. 네, 이런 느낌으로 사용이 되고 있죠. 6번 lavar 동사를 사용을 해서 la ropa, 옷을 빨아라, 세탁해라 라는 의미로 쓰고 있습니다. 7번은 lávame, lavar 동사에 재기가 들어갔어요. 그럼 스스로 씻으라는 거죠. 내 스스로의 la cara, 얼굴을 씻어라, 즉 세수해 라는 명령이 되겠습니다. 근데 lava, 너가 씻겨주는 건데 me, 나를 씻겨주래요. 네, 그래서 너가 내 얼굴을 씻겨줘 이런 명령법이 되네요. 특이하죠? 8번은 lávate 너가 너 스스로를 씻어라 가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9번은 lávate las manos, mano는 손이기 때문에 손을 씻어라. 10번 ponle el abrigo a Juan. 네, 후안에게, 즉 le가 받아주는 게 a Juan을 의미를 해주고 있고요. 옷을 입혀라 라는 의미로서 poner 동사가 입히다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네, 결국에 우리가 3인칭 단수로 명령을 쓴다라는 거는 주어가 tú, 너라는 거를 암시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재기도 tú에 맞는 te를 3인칭 동사와 함께 쓰면 너한테 너 스스로가 뭐 해라 라는 뜻인 거고, 만약에 동사는 너라고 되어 있지만 목적격이 내 재기가 아니라 뭐 me나 네, 7번처럼 이런 식으로 다른 인칭으로 사용이 되고 있으면 다른 누군가를 뭐뭐 해라 라는 의미로 사용이 된다라는 거, 이 차이점, 7번과 8번의 차이점을 잘 염두에 두시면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병원에서 할 수 있는 내용들 가지고 연습을 해보셨는데요. 네, 아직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도 교재를 통해서 꼼꼼히 살펴봐 주시면 어렵지 않을 거고요. 또 더불어서 문제 척척의 내용들을 통해서 정리를 다시 한번 쭉 해주세요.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Muchas gracias.